그래서 앞으로는 가정에서든 학교에서든 이 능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부가 매우 중요합니다. 인간에게 이렇게, 이게 네 가지 지혜와 여섯 가지 신통력을 준 것은 사용하라고 준 거죠. 잘 보관했다고 반납하라는 것은 아니다. 그런데 가슴 아픈 일은 이런 능력을 갖춘 것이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모른다는 거죠. 특히 이런 능력을 들어보기는 들어봤는데 끄집어내서 사용하는 법을 모른다. 더 가슴이 아파. 아예 이런 능력이 없, 있는 줄도 모르는 분들은 그래, 그나마 다행이야. 정보를 몰라서 넘어가지. 아이, 절에 다니면서 이런 능력이 있다는 걸 들었는데, 그럼 들었으면 스님 왜 저는 그런 능력이 안 나올까요? 어떻게 하면 그런 능력을 쓸 수 있을까요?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자기 자신이 개발해서 사용할 줄 알고, 그 다음에 자기 자녀들한테 이걸 가르쳐 줘야죠. 그러면 어렵고 힘든 세상이라 할지라도 자기 자녀들이 경쟁에서 뒤지지 않아서 앞으로 살아가는 것에 문제가 없어요. 그 이런 좋은 능력들을 어디에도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죠. 그게 앞으로 우리가 원하는 지도자는 이런 능력을 끄집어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분이 우리가 원하는 분이다. 그 이런 대단한 능력을 왜 못 썼냐 이 말이에요. 여기 이제 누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누진은 여러분들이 이 글자를 한번 잘 보면 이 물인데 물. 이 안에 들은 건 비입니다. 빗물이 새는 거예요. 예. 진짜는 달 진짜인데, 이게 셀루자인데, 새지 않는다. 응? 여러분 물이 새지 않는다. 이 말은 잘 단단하게 만들어졌다 소리잖아요. 이 말은 여러분들이 자, 분별을 하지 않는다. 제일 단단합니다. 분별을 하지 않으면 옳으니 그러니 저니 안 좋으니 이런 자체를 안 하잖아요. 그게 뭐 셀 일이 없죠. 이 분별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제일 먼저 대원경지가 나온다 하잖아요. 비춰서 보인다고요. 상대방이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는지. 그런데 우리가 이게 분별 중에서 욕심이 딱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안 보여요. 지금 상대방이 나를 이용하는 게 뻔히 보이는데 욕심이 딱 들어가면 <laughs> 놓친다 이 말이에요. 이런 게 엄청 많습니다.